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꼬미를 제가 5성을 한번 찍어가지고 풀 개조까지, 그리고 웬만한 부적, 토템까지 다 넣은 다음에 딜 리뷰나 어떻게 키웠는지 한번 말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현재 제 꼬미는 햇서버 기준으로 7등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 보시면은 네, 7등인가 그렇죠? 3만이 넘었어요. 좀 더 늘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건 좀 부적 같은 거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우선 성격 같은 경우에는 용감한으로 주었고요. 왜냐면 제 꼬미가 A급이어가지고 조금 낮아요, 공격이. 근데 요즘은 또 불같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불같은이 치명타 확률인데 4%, 4%에서 8% 정도 붙어서 꼭 치명타가 제가 지금 60% 다 됐는데 한 7, 80% 정도는 찍어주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릴 거, 추천 두 번째, 좀 오투투 계열과 꼬미는 순발이 높잖아요. 제 순발도 지금 1800인데 이럴 경우에는 이 조합도 나쁘지 않아요. 첫 턴에 꼬미 기본 공격과 오투투 액티브로 한 방에 작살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투투 패시브로 꼬미 치명타가 10% 이상씩 증가가 돼요. 네, 이거 보시면 제가 쓰진 않는데 지금 저는 100여로 갈아탈 생각입니다. 지금. 네, 보시면 11% 하고 또 5렙 되면 거의 한 20% 정도는 증가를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꼬미랑 같이 쓰는 거 추천드리고요. 자, 그리고 꼬미 제 성장률입니다. 네, SAAS 뿔. 순발만 빠르죠 뭐. 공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좀 이게 좀 아쉽긴 한데, 스킬 같은 경우에는 사냥할 때 조금 도움 되라고 액티브 좀 찍어줬고, 나머지 같은 경우는 패시브랑 궁극기 찍어줬습니다. 그 연구 같은 경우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일반적으로 일반 요 4개는 꼭 찍어주시고, 그 다음 거 치확과 치효 찍어주시고요. 그리고 좀 저는 시시기에 꼬미가 자리를 뜨긴 하지만 그 있는 동안에 걸리는 게 좀 좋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상태 이상 무시 찍어줬고, 그 다음에 지구 한 바퀴 또 날아가가지고 때리는데 회피 뜨는 경우도 있길래 명중 하나 찍어줬고요. 그 다음에는 회피 찍어줄 생각입니다. 네, 이 정도, 연구는 이 정도. 그리고 부적 같은 경우에는 공격의 치명타 무조건이에요. 명중 안 돼요. 치명타고요. 순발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는 순발과 상태 이상 무시 무조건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, 이게 보시면 제 라비루가 순발이 2073이고 프테라가 1888이거든요. 그리고 꼬미가 1798이에요. 이게 순발이 라비루가 궁을 쓰고 기력을 채운 다음에 프테라로 정화를 시켜가지고 상태 이상을 풀어주고 꼬미가 공격하는 그런 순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한 1100, 1888, 1798이죠? 100 정도는 차이가 나야지 무조건 프테라가 먼저 공격 턴을 가져옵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네, 그러니까 예를 드리자면은 공격 순서를 정할 때 순발은 100 정도, 최소 100 정도 차이가 나야 먼저 턴을 가진다, 이 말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라비루로 궁 쓰고 프테라로 정화시켜준 다음에 꼬미가 지구 한 바퀴 이런 식으로 갑니다. 그 다음 꼬미 토템 또 무조건 공격의 치명타 지금 8업까지 해줬고요. 그럼 한번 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네, 일단은 꼬미의 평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꼬미 평타, 나머지는 방어 갑니다. 예, 9804. 장난 아니죠. 제 꼬미입니다. 제 꼬미. 한번 여기다가 한 번 더 액티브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나올지 3명 다 치명타가 터지면 좀 궁금하네요, 저도. 아, 계속 하나밖에 안 터지네. 한 번만 더 갈게요. 그리고 꼬미 같은 거를 양기로 대신 키우는 거 정말 저는 추천합니다. 아이, 안 뜬다. 일단 그러면 지구 한 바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저번에는 덜 개조가 돼가지고 많이 겨우 떴었는데 이번에는 얼마나 뜰지 Let's get it 합니다. 3, 2, 1, 빵! 22,542! 와, 장난 아닌데요? 웬만한 양기로들보다 훨씬 세요. 한 번 더 볼게요. 꼬미 날아가서 지구 한 바퀴 딜을. 양기로보다 순발이 무조건 빠르기 때문에 꼬미 쓰는 거 정말 23,125! 와, 잘 키웠다. 진짜 펫 하나 잘 키우면은 괜찮다 하던데 진짜 잘 키웠다. 자, 마지막으로 액티브 딜 한번. 어이구, 안 됐네. 또 지구 한 바퀴 보세요. 그냥 딜 뽕맛 장난 아니에요. 한 방씩 사라져요. 한 방씩. 펫 대작전을 할 때도 라비루나 프테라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때려 놓으면은 진짜 한 방씩 사라져요. 방금은 치명타가 안 터져서 13,405 나왔네요. 자, 마지막 카타크라스는 몇에 맞고 죽을지.
이제 꼬미가 날아오릅니다. 들어갑니다. 어쨌든 2만 몇이었어요. 왜 가려 이거 씨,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. 어쨌든 이상으로 꼬미 풀 개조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꼬미 키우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갈 덱입니다. 지금 QE 같은 경우에 상태 이상하고 순발이 좀 딸려서 아예 배경으로 순발 올인한 다음에 싹 다 적 가로열을 CC기를 걸어준 다음에 방어도 못하고 속수 무스택으로 꼬미가 한 방씩 털어내는 그 조합 다음에 데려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